설마 상대 뽀런챔인가?
예예예.
뽀런챔이에요, 진우씨?
예예예.
아, 이번엔 내가 안 잡혔네. 아, 좀 이상하게 들어가겠다.
프리아베는 어떤 새끼야?
빠님 야식 잘 안 드시나요?
어떻게든 내가 안고
야식
아니 내 모니터는 왜 쳐다보고 있는 거임?
갈지니다.
너 나랑 눈 마주쳤어, 미친놈아.
어?
너 나랑 눈 마주쳤다고.
방금도 편의점 갔다 와서 존나
역겹다.
야, 니 또 나랑 눈 마주쳐놓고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 사람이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?
아니 내 조합은 왜 비껴보고 가는 거야?
안녕하신가?
너는 나와 왜 봤는데?
용의 징표를
아이고, 다 보인다. 오! 오!
용의 징표를
와, 저 위도 오리사 미친놈인데요?
반드시 타오른다.
친 사람이
숨을 수는
한
류요 와가 테키오쿠라. 내 안에
한 내주고.
아니 조용히 죽는다고?
반드시 찾고 말 거야. 반드시 찾고 말
나 이게 미치네.
류요 와가 테키오쿠라. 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. 꺾어야. 용이 한없이 굶주려.
야, 오리사 백날 해봐라, 이거.
진우씨가 한조가 말이 안 되는데?
뚫리나, 이거.
마지막 전투까지 집중.
아,
용의 징표를 남. 전진하게 나는
진짜 얼마나 해줘야 되냐 이거? 오오오.
와 진짜. 와 진짜 나 미쳐버리겠네.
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.
아이고.
아니 아까 날아갈 때 이렇게 하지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한조 필. 와이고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실화냐?
저 아저씨 전파 내가 한조 했으면 이겼을 것 같아.
지린다 그거 지리.
1. 공수
안 잡혀.
나 뭐 해야 되지?
뭘 못해요 지금 게임.
아, 그나마 메인가?
그냥 라인을 내려달라 해야지.
우리의 과업이 시작. 숨을 수는 없다.
안 풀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 반드시 찾고만. 용의 숨결 다시 태어나. 아군으로서의 의무이다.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기현아 일로와. 어어어 어?
반드시 찾고만.
아 진짜 못해 처먹겠네.
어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어! 아.
잘 먹는다 이 사람. 물 먹고.
기현이 이렇게 시뻘게? 초구수장인데?
어?
초구수장인데?
아, 비는 뭐. 할게.
오, 안돼 안돼.
어, 또 잡혔다. 아, 설마 기현이 같은 팀이야 또?
전장에 투표.
아이고, <laughs> 이번 다른 팀이네.
잠깐만,
탐색 중이다.
포인트 끌어줘요. 2층 밀러간. 2층 맞죠?
숨을 쉬는 나. 느려지지
피그 반피, KT 빠짐.
카와이. 황기현 카와이.
화물 꽁 싼데 이거? 프사디필? 피그 밀게. 싹 빠졌고. 피그 필, 트레님. 이거, 아니, 나 혼자 잡을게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이스람 사랑 멀리
저 바꿨다, 상대.
누를 바라보니 왜 이리 바보가
탐색 중이다.
비비냐, 얘네? 안 비비네.
나보고
비비려 했네, 씨.
수련의 성과다.
좋은데요. 한조 메인, 폭풍화살 빠졌고.
반드시 찾고만.
포인트 유지를 해줘요. 라마 한턴 볼게, 이거. 오.
회복됐다.
선엔드. 라마 폼 끝난 거예요. 폼 4초 남음. 아이고, 사고 났다.
아, 예?
아, 죽어야겠다. 탱커 칠 때 몸은 안 쏠려도 돼요. 멀리서 쏴주시면 될 듯.
그때가
오, 뭐야. 잘 쏴요, 이렇게. 라마 막아줄게요. 이거 반대편 뭐 테이크 하면 될 듯. 라마 치는 중.
탐색 중이다.
라마 공 없는 거? 공 치고. 가티 방벽 껴요, 가티니.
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.
한조패!
이쪽이다.
방쳤고.
비트 안 쓰지 않았나 얘네?
용의 징표를 남겨.
비트 조심. 일 하나 써서 밀 생각해야 될 듯. 올라오고 싶다.
반드시 찾고 말.
나온다 얘네. 아, 비트 못 봤다. 한조. 한조 컷? 나와볼게요. 나폼 7초. 6초. 지금 가면 될 듯.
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어. 안녕하세요.
문 열어!
바꿨다 상대. 킬러. 딜 돌아요 상대 다시.
숨을 수는 없다.
우리 화물 아무도 안 끌어. 누가 끌 거야.
용의 징표를 남.
그래 뒤에 있대요. 포인트 위주로 하다가 그냥 천천히 하면 될 듯. 왼쪽 라마? 왼쪽 밀어줄게. 뭔데? 키리필? 키리 어딘가에 필? 오른쪽 아래. 라마 치면서 왼쪽 가보. 한쪽 반피 왼쪽에. 키리 오른쪽 방 안에. 트레 조심해 오른쪽.
숨을 수는 없다.
나 왼쪽 자리 밀어줄게요. 천천히 해봐. 트레 노리콜. 키리 왼 2층.
용의 징표.
아, 봉 쓰려나 보다. 울사 뺐고. 한쪽 오른 2층.
숨을 수는 없다.
라마 쳐볼래 나머지? 우리 가져야 되나? 오케이. 바티 또 이상한데 바티 하는 거? 바티 필 트레님 왼쪽에.
반드시
까비. 바티 도십. 1층이면 이겨요 저희. 바티 왼 2층.
용의 징표를 남.
한쪽 오른쪽 2층. 한쪽 머리 한쪽. 필. 아, 힐 안 되나 이거?
반드시 찾고 말겠다.
유도우.
숨을 수는 없다. 용의 징표를 남겨.
키리필 키리필. 아. 힐 안 되나 이거?
라마공 빠졌고 키리공 썼고 윈도우 썼고 딜롱 있겠다.
내 영혼의 불꽃을
정면 주자 말말.
오, 씨발.
사라졌어. 나이스.
오.
숨을 수는 나.
하나 넣어.
개무서웠다 진짜 레알.
딜러공 안 썼어. 딜러공 이번에 지금 올릴게요. 나이스 케어.
용의 징표를 남.
내 앞에 라마트라. 나 힐 봐줘야 돼 힐러님들. 라마 1대1 중. 라마 반피.
탐색 중.
반필. 힐 받았고. 한조한테 이던짐. 한조필 한조필 한조필.
신세를
아 필은 아니야 이제. 아이고. 나이스 발.
개오바다 개오바야.
포인트 이던짐. 아마 이거 공 있을 거야. 조심.
탐색 중. 유요 와가
언더키리 언더키리. 나왔어. 나이스. 공 뺐다. 에이더.
숨을 수는 나. 명예를 아는 자.
빼빼빼빼빼빼빼빼. 힐 가를게. 기다려봐.
반드시 찾고 말.
라마 힐 가를게요 지금. 갈랐어. 힐 못 받아. 죽어 그냥.
용의 숨결 다시 태어나.
정화랑 불사 다 빠짐. 뭐야 전부 어디다 탄 거야? 아야 점프하지 마.
수의 만족감. 날
아마키리 썼고. 윈도우 조심. 윈도우. 저희 윈도우 2층에서 한조 그냥 알아서 쓰시면 될 듯. 혼자 써도 돼요. 그냥 쓸게요 앞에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이게 트레 팀보 있으면 E 맞춰주는데 펄스 쓸 때. 트레 오른쪽 아래 돌았다. 생각해요 힐러들. 2층에 있으면 못 오긴 해.
반드시 찾고 말.
트레 키리도 돌았어. 언더 사이드에. 나 힐 돼요?
와가
나 힐 한 번만 버티니. 오케이.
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.
여기 바티 내 쪽에. 바티 머리. 바티 머리. 바티 조심. 머리. 바티야. 나이스 바티.
탐색 중이야.
뭐야 뒤에 키리 있는데? 네, 뭐다. 길막한 뭐다.
아, GG.
아.
마스터랑 다를 게 없어.